안녕하세요. 9월 10월 물이용뉴스 시간입니다. 선선한 가을이 찾아왔습니다. 우리 한강유역환경청은 9월에도 맑고 깨끗한 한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는데요. 어떤 노력을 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청은 지난 추석 연휴 전후로 환경오염물질 불법 배출 등 환경오염 예방 특별감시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연휴 전에는 환경관리 취약사업장의 자체 환경오염 예방을 유도하고 환경오염물질 배출 처리 업체, 유해 화학물질 취급 사업장 등을 중심으로 지도 점검을 실시하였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은 순찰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24시간 상황실을 운영하며 환경오염 사고 대비에 집중하였습니다. 또 연휴 후에는 특별감시 기간 동안 적발된 사업장 등을 대상으로 시설 운영에 대한 기술 지원을 실시하여 추후 동일한 환경오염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 동안 관리가 소홀해질 거라는 생각은 착각. 언제나 어디서나 환경오염 행위하면 쿵코 다쳐요. 추석에 환경오염 행위만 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 청은 추석 연휴 공공하수처리 시설 특별점검도 함께 실시했습니다. 특별점검은 민원 유발, 노후와 대규모 시설 11곳을 대상으로 중점 실시하였습니다. 한국환경공단과 함께 합동점검반을 구성하여 하수처리 시설의 방류수 시료를 채취하여 수질을 확인하고 수질 TMS 운영 및 관리의 적정성을 확인하였습니다. 실험실 운영과 관리 실태 등을 점검하여 여러분들께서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우리 청은 지난 9월 30일 생활화학 제품을 제조하고 수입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안전관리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종류는 총 35개의 품목으로 일상적인 생활공간에서 사용되는 화학제품으로서 위해성이 있다고 인정되어 환경부가 지정 고시한 생활화학 제품을 말하는데요. 안전기준 적합 확인 신청 대상은 1. 제조 공정이 마무리된 완제품, 2. 소비자가 직접 제조하는 형태의 DIY용 제품, 3. 재생용 잉크 토너의 경우에 국내 원료 제조자 또는 수입자가 납품하는 원료 제품입니다. 안전확인 신고 절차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한강유역환경청 부서별 자료에 올라가 있는 안전확인 대상 생활화학 제품 교육 자료를 참고해주세요. 지난 24일 우리청은 화학물질 운반 과정의 화학사고 예방 및 안전관리 강화를 위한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2018년 5월까지 추진된 화학물질 관리법 위반 자진 신고에 따라 운반 관련 영업허가 사업장이 대폭 증가하게 되면서 유해화학물질 운반 과정에서의 사고 예방 중요성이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유해화학물질을 운반하는 차량은 차량의 크기에 맞춰 알맞은 표기를 해야 하며 보호복, 안전모, 호흡보호구, 안전화, 안전장화, 안전장갑 등 개인보호장구도 함께 비치해야 합니다. 이는 사고 발생 시 차량 내에 쉽게 찾을 수 있는 곳에 보관해야 하며 방독 마스크와 정화통 등 호흡보호구는 유효기간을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 사고 대비 물질별 개인보호장구의 종류는 화관법 내 유해화학물질 취급자의 개인보호장구 착용에 관한 규정의 별표 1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화재, 폭발, 누출 등 화학사고 발생 시 15분 이내에 소방서 119, 경찰서 112, 환경청 118로 신속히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0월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9월 말부터 10월 중순까지 관내 불법 폐기물이 다량 방치되어 있는 지자체 한 곳과 처리 지연이 우려되고 있는 지자체 세 곳을 찾아 순차적으로 간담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는 수도권 내에서 발생된 불법 방치 폐기물 약 79만 톤 중 처리되지 않은 약 29만 톤의 폐기물을 연내 전량 처리하는 것을 목표로 추진하게 되었는데요. 신속한 방치 폐기물 처리를 위해 행정 절차 기간 단축, 처리 상황 주기적 확인 및 발생 예방을 위한 적극적 관심과 노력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와 소통 및 협력 체계를 강화하여 수도권 지역에 방치된 불법 폐기물이 연내 전량 처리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대 국회 마지막 국정감사가 10월 2일 막이 올랐습니다. 한강유역환경청은 10월 10일 국정감사를 실시하였습니다. 미래 환경인을 꿈꾸는 청년들은 주목! 청년환경기술인 양성과정 3기 교육을 시작합니다. 한강유역환경청에서는 산업계와 청년 취업 계층 간의 일자리 눈높이 차이 해소와 청년층의 자기개발, 진로 선택 정보를 제공하여 취업을 지원하고 미래의 환경 측정 분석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을 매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 과정은 현장에서 다년간 축적된 환경 분야 측정 분석 실무 경험 중심의 맞춤형 교육이며 이론 교육과 더불어 실습 교육이 포함되어 있으니 미래 환경인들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임에 틀림없습니다. 아쉽게도 이번 3기 교육 대상 선발은 끝났지만 다음에도 기회가 있으니 앞으로도 미래 환경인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우리 청은 시흥화학재난합동방재센터 5개 부처 직원들과 산업단지공단 등 유관기관과 합동하여 안전사고 예방 결의대회를 개최합니다. 화학안전 리플렛 배포 등 유해화학물질 취급사업장 안전사고 예방에 대한 홍보를 통해 지역사회 안전에 대한 인식을 제고하고 화학물질 안전관리와 사고 예방, 대응 업무를 유기적으로 수행하고자 합니다.
유해화학물질 관리 부주의로 화학물질 누출 사고가 발생될 경우 인근 사업장 및 주거 상업지역 등으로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협업기관 간의 신속한 합동 대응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사안인 만큼 상호 간 정보 공유 및 소통 강화를 위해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청은 10월 29일부터 11월 1일까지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시행합니다. 이 훈련은 다양한 사회적 재난 발생에 대비하여 관계기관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 대응 능력을 함양하기 위해 시행되는데요. 한강유역환경청, 지자체, 소방서 등 많은 기관이 합동으로 참여하여 태풍 및 호우, 선박 파손에 따른 유류 유출 사고 대응, 유해화학물질 유출 및 대형화재 등에 대응하기 위한 현장 훈련을 진행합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대규모 환경오염 사고 발생 시 신속하고 효율적으로 대응하여 피해를 최소화하고 국민의 생활안전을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점박이 물범을 아시나요? 점박이 물범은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야생동물 2급인 동물인데요. 매년 백령도의 물범바위, 연봉바위, 두무진에서 100에서 200여 마리의 점박이 물범이 관찰되고 있어 우리 청은 지속적인 생태계 변화 관찰을 실시해 생태계가 훼손됐거나 훼손이 우려되는 경우 해당 지자체에 통보해 훼손 방지 및 복원 대책을 요청하는 등 적극적인 보호활동을 지속할 예정입니다. 또한 지역 주민을 통한 상시 모니터링 체계 구축을 추진해 생태계를 지켜 점박이 물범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지켜나갈 계획입니다. 오늘의 물이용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선선한 가을도 좋지만 환절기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옷차림에 주의하시고 컨디션 조절을 잘 하셔서 행복한 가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